안녕하십니까, 핑크소금입니다. 오늘은 출근하자마자 이제 관련 업무를 제가 봅니다. 업무를 하면서 계속 점심이 기다려지네요. 눈 깜짝하는 사이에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회사 밥이 너무 좋습니다. 맛있는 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수부터 먹어볼까요? 엄청 맛있어 보이죠? 회사 밥을 먹으면은 돈이 안 듭니다. 그게 좋아요. 다시 업무를 시작하고, 네, 벌써 마쳤습니다. 우선은 9시간 동안 저는 돈을 한 푼도 쓰지 않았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성공했죠? 회사를 나오면은 많은 음식들이 저를 유혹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음식에게 유혹되지 않고 집으로 곧장 가야 합니다. 배속을 하니 엄청 빨라 보이는데 저는 가속을 하지 않습니다. 회사 5분 거리에 있는 저희 집에 도착합니다. 지나가는 길에 가게가 하나 있는데 절대 유혹되면 안됩니다. 잽싸게 옆을 빠져나갑니다. 우편을 왔는지 확인하고 현관 비밀번호를 누르고 잽싸게 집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현관 앞에 생각지도 못한 전단이 있습니다. 저는 이 위기를 넘어가야 합니다. 하지만 치킨이 지금 너무 많이 먹고 싶습니다. 제가 과자를 좋아해서 저희 집에는 과자가 많습니다. 오늘은 돈을 안 쓰기로 했으니까 이 과자와 다른 음식들로 저의 배를 채워야 합니다. 근데 아래는 텅텅 비었습니다. 오늘 먹을 것은 두유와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왜냐면은 저는 살을 빼기로 생각했거든요. 치킨 대신 먹을 두유 그리고 단백질 쉐이크를 준비합니다. 네, 한 스푼만 넣습니다. 이번에는 두유를 넣을 준비를 합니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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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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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유. 저는 아직까지 100원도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원래 있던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예전에 썼던 돈이 나간 거죠. 이제 흔들어 보겠습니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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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이 정도면 됐나 싶은데 더 흔들어야 합니다. 여기에 저의 저녁에는 오곡 코코볼 바가 추가됩니다. 아, 저기 전단지가 보이는데 치킨이 너무 먹고 싶은데 먹지 않겠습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먹었습니다. 밥을 먹었으니 이제 유튜브를 한번 해봅니다. 의미 없는 제 스튜디오에 들어가서 조회수, 시청시간, 구독자의 변화를 봅니다. 네, 역시 구독자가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오늘 제 목표였던 0원 쓰기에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짠돌이들은 이런 거에 희열을 느낍니다. 여자친구에게 말하고 저는 자러 가보겠습니다. 늦게 자면 야식이 생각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잡니다. 안녕.